발을 요렇게 요렇게 벌려봐.
안 돼.
발에 힘을 딱! 딱 줘봐.
아무 힘, 힘, 힘 줘도 안 돼.
딱!
안 돼.
딱!
어머이, 어머이, 바지가 예쁘네.
딱!
어?
딸기 아줌마가 사줬나? 바지가 예뻐.
엄마 바지 예쁘대.
응. 샀다, 이거. 딸기가 샀어.
딸기가 샀어.
아, 딸기가 샀어.
바지가 참 예쁘네.
바지가 예쁘대.
그래, 사줬어. 딸기가 사줬어.
딸기가.
돈은 내 호주머니에서 노는데.
<laughs> 돈은 아들 호주머니에서 나오는데.
어?
<laughs>
어머이, 아들하고 얼만큼 살고 싶네.
말거나 버스를 보라. 버스를 보라.
엄마, 아들 이거 벗으라 해갖고 뭐 아낀데?
응.
도로 갖다 팔라고?
뭘,
예, 이거 벗으라가 아니고 아들이
음.
응.
엄마 보고 물어보는 말이 아들하고 얼마나 더 살고 싶냐고,
응.
이 집에서.
이 집에서 얼마큼 많이 살고 싶냐고 이제 물어보는 기라.
나라가, 그걸 모르겠다. 하나님이 저녁이라도 부리고 가야 된대.
근데 앞전에 오래 살고 싶다 했잖아.
그러라면 모르지, 나.
그래 안 하면 몰라?
저녁이라도 하나님 부리고 가야 돼, 나는. 나가 팔십이, 팔십이 넘었는데, 구십이 다 돼가거든.
음, 음.
거기는 얼마 못 사는 게라, 나는. 하나님 부르면 가야 돼.
하나님 안 부르겠다 본게. 밥을 잘 먹어. 밥, 임마, 이봐라. 밥을 잘 먹고 이 배 나온 거 봐라. 이 다 옷 잠기고 이 배를. 음. 배가 나와서 하나님 무거워서 못 불러가겠다. 음. 배가 불러갖고.
이것도 좋네, 이것도 좋고.
며느리하고 딸기하고 얼만큼 살아야 되겠네, 아들하고.
어?
딸기하고 얼만큼 살면 좋겠노, 엄마?
십 년만 살까?
그거는 하나님 부르도록 있지, 있어요.
아니, 엄마 마음이, 엄마 마음이.
나 오래 살고 싶지, 이어서.
오래.
그렇지.
아니.
이어서 살고 싶지.
음.
그렇지만 하나님 부르면 가야 돼.
음. 부르기 전까지 행복하게 살아야지, 엄마.
응, 응.
맞지?
고맙다.
뒤에 내요 바지 한번 바꿔줄게.
응,
엄마가 요거 입고, 어, 내가 요거 입고, 엄마가 요거 입고.
둘이 뽀뽀 해라.
응.
바꿔줄게.
좋다, 이거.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어머니,
응,
어머니만 들린다, 지금.
사랑합니다.
엄마, 요래 하트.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손을 요래. 학원에서 가르쳐 줬지. 요래 하트, 하트 해라고. 그렇지, 하트. 쌍하트. 그렇지, 그렇지. 아들아, 사랑한다 해주이소. 아들아, 사랑한다 해주이소.
고맙고 우리 집에서 오래오래.
엄마, 아들이 우리 집에서 오래오래 살잡니다.
응? 그래, 오래 살게.
예.
응,
그렇지만 하나님 부르면 가야 돼.
응, 알았어.
나는 갈 사람이거든. 나가 구십이 다 됐다, 이거, 이제. 구십이 다 됐거든.
엄마,
그러니까 하나님 부르면 가야 되고, 어?
엄마, 아들아, 사랑한다 한마디 해주이소.
응?
아들아, 사랑한다 해주이소.
아들아, 사랑한다, 일로.
고맙습니다, 어머니.
응. 엄마, 그럼 딸기는?
딸기도 사랑하고,
아, 그렇지, 엄마. 딸기도 사랑해야지, 엄마. 딸기도 사랑하고.
둘이 다 사랑한다.
그렇지, 나도 사랑한다, 엄마.
음.
그래.
근데 하나님 부르면 모르는 게라, 언제 갈란가, 저녁에라도 갈란가 몰라. 하나님 부르면 가야 돼.
알았습니다, 어머니.
나는, 나가 시방 구십이 다 됐거든.
응, 응, 응,
구십이.
알았습니다.
빠마.
응. 머리가 많이 찍었어.
이제 그만 찍자.
응.